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전화 상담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제 나이 칠십에 몇 가지 좀 물어볼게요. 사람이 태어나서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저마저들 돌아가는데, 그렇다면 사람은 죽기 위해 태어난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반갑습니다. 질문하신 내용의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요한복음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토대로 어르신께서 문의 주신 내용을 생각해 볼 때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저는 이 질문에 대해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은 사람을 만든 존재도 있다는 생각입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아들을 만든 분도 사람을 만든 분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죽기 위해 태어난 것이 아닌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를 보내주심으로 우리 아버지됨과 아들로서 살아가기 위해 태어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더구나 세상의 자연이치와 제도만 봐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고 계심을 깨달을 수 있으니 사람은 핑계댈 수 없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무엇 때문에 살아가는지, 죽으면 그만 아닌가, 우리는 어디로부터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우리는 남들보다 잘 먹고 잘 살다가 자식한테 물려주고 가면 그만 아닌가 라고 일평생을 그렇게 살다 가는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것을 깨닫고 인생을 잘 살다 갈지 나부터도 참 막막하더이다.
네, 어르신 그렇죠. 그래서 먼저 깨달은 사람들의 사명이 큰 것 같습니다. 신명기를 예를 들어보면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삶의 의미와 목적은 물질적인 것에만 국한되지 않으며 그 이유는 우리가 영적인 것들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삶의 방향을 모르는 점에 대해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고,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고 그분과 함께 연속적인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알게 된 사람들이 아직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하는 중요한 사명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을 보면 세상 사람들보다 더 육적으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어떤 사람은 성적으로, 어떤 사람은 물질적으로, 또 어떤 사람은 명예나 인기에 취해 살아가던데요. 당최 뭐가 다른 건지 아리송한 세상이 올시다.
맞습니다. 저도 공감하는 부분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세상과 다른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갖게 됩니다. 예를 들어 요한일서를 보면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상에서 육신적인 것, 보이는 것, 물질적인 것에 욕망에 빠져 살아가는 사람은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지만 결코 아버지께로 난 자가 아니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인간적인 한계와 육체적인 욕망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으며 삶에서 어려움과 시련을 겪는 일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것을 극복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새로운 희망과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구절처럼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그분과 함께 이 세상적 욕망으로부터 이겨내고 살아가는 사람으로 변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 이겨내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욕망에 취해 살아간다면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 것이며, 그 사람들은 믿었다고 하는 사람들이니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는 건 여전히 유효한 건가요?
성경에서는 믿음과 행동이 서로 연관되어 있다는 가르침을 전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믿음은 말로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나야 하며 믿음과 행동은 별개가 아니고 하나인 것입니다. 만약 이기지 못하거나 세속적인 유혹에 빠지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며 용서하시고 인도하시려고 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우리가 떨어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는 것이 아닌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등을 돌린 것이며 우리에게서 더 이상 하나님께서 계실 수 없도록 우리를 더럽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갖고 있더라도 특별한 혜택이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더욱 더 큰 책임과 의무가 주어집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더욱 책임감 있고 성숙한 삶을 살아가야 하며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더 많이 나누어야 합니다. 그렇지 못한 신앙을 가졌다면 그 신앙은 거짓 신앙이며 참 신앙일 수 없습니다. 그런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성경에 기록하셨으며 결국은 은혜에서 떨어지는 결과를 낳게 될 뿐입니다.
내가 알기로 내 주변에서 그러던데 한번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 믿음으로 인해서 절대적으로 구원받았고 천국을 가게 된다고 하더이다. 단 한 가지 잘 행한 사람과 믿기만 한 사람 간의 상급 차이만 있을 뿐이라 그러던데 그 상급이란 게 뭔지도 모르겠지만 상급 안 받고 세속에 취해 살다가 천국 간다면 천국 못 가는 사람이 없을 듯한데 이 말들이 사실이라면 내가 의사 말을 믿는다고 해놓고 의사가 시키는 대로 안 해도 병이 나을 수 있다는 얘긴데 이것과 무엇이 다른지 이 노인네에게 좀 알려주시오.
성경에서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진실하게 있으면 그 믿음은 그 사람의 행동과 삶의 방식에 반영됩니다. 믿음 없이 그저 교회에 다니거나 예배를 드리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성경은 또한 믿음으로 인한 행동과 삶의 변화는 구원을 완성시키는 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바로 변화입니다. 죄인이었을 때와 동일한 삶이라면 그 사람은 구원을 완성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자라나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처음 믿음에서 성숙되지 못한다면 이 또한 죽어가는 믿음일 수 있습니다. 상급에 대한 것은 이번 상담에 다 말씀드리기엔 부족한 시간이므로 다음에 다시 통화하면 좋겠습니다. 상급은 세상이 생각하는 그런 보너스의 개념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상급을 받는 자와 구원받는 자가 있을 수 있지만 구원을 받는데 상급을 받지 못하는 자가 있을 수는 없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성경에서는 모든 사람이 죄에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믿음으로부터 말미암는 행동과 삶의 변화를 통해 구원을 받을 수 있으며 말과 삶이 다른 사람이라면 빠른 시일 내에 다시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은혜 안에 들어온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렇군요. 오늘 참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오늘 상담이 저에게 참 귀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다음 통화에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만에요. 제가 거저 받은 거라 거저 나눴을 뿐입니다. 어르신께서 들어주셔서 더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들어가시고 다음 상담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